그 inflater에 대해서 궁금한 게 생겼는데, 여기 보면 inflater 얻어온 방법은 activity에서 inflater를 얻어 가져오나 봐. 일단 inflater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뭔가 부풀리다 뭐 그런 건가 봐. 그래서 개념을 대충 내가 읽어보니까 inflater가 약간 이런 거 같더라고. 우리가 자바 어떤 홈페이지 만들 때 CSS하고 HTML로 어떻게 레이아웃을 구성할지, 어떤 디자인 할지를 브라우저한테 말해주잖아. 이걸 적어 놓으면 그럼 브라우저 얘를 분석해서 뭘 만들었나? 실제 자바스크립트 object를 만들어내지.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 얘를 DOM이라고 하지. Document Object Model. 이런 것처럼 이런 구조를 어떤 markup language 같은 걸로 정의를 해준 다음에 얘를 분석해서 실제 object를 만들어준다. 그치? 그치? 오케이. 그런 것처럼 이 안드로이드에서도 XML을 사용하는 거야. HTML이 아니라. HTML, XML. CSS도 있어. 있는데 CSS가 아니라 어떤 property. 예를 들어서 뭐 layout, weight, 뭐 background 다 있지. 니는 어떤 방식으로 우리 CSS 할 때는 inline 방식으로. 그러니까 그 태그에 바로 적용시켜 버리는 거야. 예를 들어서 div style은 display none 이런 식으로 우리가 div에 바로 적용시켰듯이 여기서는 XML에 바로 적용시켜. 바로 스타일링. 그래서 이런 정의된 XML을 분석해서 실제 object로 만들어주는 거야. 실제 object란 건 이런 거야. 이 XML이 이 메모리에 <clears throat> 뭐 stack Stack, heap, 뭐 글로벌 코드 영역. 이 XML이 이 <clears throat> 하드디스크, 이 XML 파일이 여기 있었다면 처음에, 그러니까 inflater가 뭐 하는 건지, 실제 object를 만든다는 게 무슨 말인지 설명하는 거야. 이 하드디스크에 있던 파일이 HTML, 아, no, no, XML, XML 파일이 <clears throat> X 파일을 불러와서 여기에 실제 여기에 담기는 거야. 그대로 담기는 얘를 분석해서 object화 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 여기 뭐야, 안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이런 거 있잖아. 요런 거 width, height 뭐 이런 거, 이런 property들을 여기 그냥 글자잖아, string이잖아. 이걸 싹 분석해서 실제 어떤 클래스 object 안에 있는 어떤 그 property의 값으로 대입을 시킨다는 거지. Right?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그리기 function 실행시키면 걔를 바탕으로 픽셀 어느 위치, 포지션, 뭐 background color 이런 걸 다 지정해서 화면에 그려주는 거야. Right? 그래서 얘를 분석해서 실제 메모리 올려놓는다. 코드 모양은 당연히 다르겠지. 얘는 XML이고 얘는 자바 object겠지. 아무튼 이게 inflater가 하는 역할이야. 이걸 누가 한다? Inflater가 한다. 온가? 아무튼 그런데 여기 inflater를 내가 하다 보니까 의문이 드는 게, 내가 inflater를 이렇게 가져왔어. 어디 있니? Activity에서 get layout inflater 하니까 inflate 주더라고? Layout inflater를 가져왔는데 여기 보니까 init function에, 아, inflate라는 function에 resource id가 들어간 거 맞았어. 알겠어. 이건 XML 파일의 그 이름을 말하는 것 같아. 맞지? 여기 있네. ID for XML layout resource to load. Load 시킬 layout resource 자원의 XML에 대한 ID를 가져오시오. 이거지, 이거. 얘가 ID야. 그냥 로딩 레이아웃. 이게 ID야. 그냥 XML 파일 이름이. Right? Right. Why not? 자, 그 다음에 이건 nullable. Null이 될 수 있다. View group, lot. Lot이 뭘까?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 레이아웃 파일 자체를 inflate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레이아웃 파일 안에 있는 어떤 부분적인 것들을, 이런 부분적인 것들을 inflate 하고 싶을 때, 그 부분을 포함하고 있는 부모 view도 같이 실제 view object로 만들 것이냐. 그렇다면 그 lot이 누구냐? 아닌가? 근데 이건 view group이네. Resource가 아니라. 그러면 아마도 아, 만들어질 그 hierarchy의 부모가 될 개를 돌려주는구나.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짐작컨대 아마 테스트하기 너무 귀찮고 아마 이런 게 아닐까. 요렇게 이미 view가 있어. 얘는 view가 있는데 이 XML 파일로부터 이걸 inflate 시켜서 여기 꽂아 넣으려는 거야. 그래서 inflate 시킬 때 이 view object의 주소값을 넣어주면은 inflate라는 function에 이 XML 파일의 주소값 그리고 이 현재 view object를 넣어주면은 얘가 inflate 돼서 view object가 여기에 add까지 되어 있는, 딱 포함되어 있는 얘를 돌려준다. 뭐 이런 말 같은데 인정해. 난 인정해. 만약에 lot이 제공되면은 이 return되는 view는 lot view가 된다. 만약에 여기다가 내가 어떤 값을 줬어. 얘를 뿌려줬어. 그럼 return되는 view는 얘를 포함한 얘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되겠네. 근데 안 줬어. 그러면 그냥 이 inflate 될 얘를 그냥 얘를 통째로 돌려준다는 거지. 다른 것도 또 여러 가지 있네. 이건 또 parser를 또 새로 분석하네. 거의 쓸 일은 없겠지? 자, 이건 뭐냐면 이것도 똑같은 건데 resource lot 이고 attach to lot. 아하. 아, debug mode가 이런 거구나. 요거 debug mode가 요거네. 그치, 요거 debug. 아, debug mode 하면 좋겠네. 그치? 아무튼 그래서 whether the inflated hierarchy should be attached to the parameter.
Inflate 된 hierarchy 얘가 이렇게 딱 메모리 올라왔을 때 얘가 이 lot 파라미터 꼭 붙어야 하는가? 일단 따로 하고 싶지 않냐? 만약에 거짓이라면 lot은 is only used to create the correct subclass of the layout params for the lot view in X. 뭔 개소리야 이게. 만약에 false라면 아, 나 붙어서 안 줄 건데 그럼 그냥 요거 쓰고 여기다가 null 하면 되지 않느냐 라는 의미에서 여기다 설명해 놓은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아, 야, 이거 붙일지 말지를 여기서 결정할 거면 차라리 얘를 안 주면 되지 않냐? 뭐 이런 말인 것 같아. 얘를 안 주면 그냥 어차피 안 붙어서 돌려줄 거니까 네가 하고자 하는 게 뭐야? 네가 얻고자 하는 게 뭐야? 그래서 optional view to be the parent of general hierarchy if attached true or else simply an object that provides a set of layout params or else simply an object that provides a set of 아, 그러니까 봐봐, 여기 있네. Inflate에 parser하고 lot하고 attach view. 이건 언제 쓰이지? 아, 여기 있네. Parser. rs get layout. Get resource에 레이아웃에서 parser네. 그럼 얘 넣고 얘 true false고. lot이 제공됐고 attach가 true라면 lot 돌려주고 그렇지 않다면은 XML 파일 돌려준다. 위랑 똑같이 똑같긴 한데 여기서는 왜 이게 또 생겼냐면은 이 lot을 붙여서 준다는 게 아니라 여기 이 lot 여기 XML 파일 얘를 inflate 시켜서 여기다 붙여서 얘를 줄 것이냐 얘를 줄 것이냐를 이 맨 마지막에 있는 애가 결정을 하는데, 그렇다면은 그냥 위에서 아예 view group을 안 주면 되지 않느냐. 그럼 알아서 여기 안 여길 주면은 한꺼번에 주고 안 주면은 얘만 주니까 여기다가 true false 넣는 게 무슨 의미냐라는 말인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왜 여기다 또 이렇게 두 개를 넣냐.
그러면 약간 뭔가 오케이. 그래서 왜 두 개를 넣냐? 여기서 뭐냐면 뭐 설명이 뭐냐면은 만약에 얘를 주고 얘를 false를 했을 때 lot은 던졌는데 이 리소스에 있는 리소스로부터 얻은 자바 object, view object를 여기다 안 붙이겠다. 그러면서 lot을 주는 거는 다른 말로 무슨 말이야? Lot을 단지 그 subview를 붙이는 데에만 쓰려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용도가 있나 봐. 는 사실 추측이 아니라 사실 여기 나와 있지. 그래서 여기 뭐냐, or else 단순히 simply an object that 이 object라는 건 이 view group을 말하는 거 lot 주는 layer parm value를 준다는 거야. 아, 뭐 이런 기능이 있나 봐. 뭔지 모르겠 layer parms value의 set을 주는 역할만 한대. 아무 다른 역할이 있대. 단순히 lot을 주면은 그 lot 안에 새로운 XML 파일을 parse한 다음에 걔를 붙인 Java object로 만들어서 붙인 그 결과물을 주냐, 아니면 그냥 그 리소스만 XML만 parse해서 자바스크립트 object 만들어서 걔만 돌려주냐의 그 결정을 짓는 스위치가 아니라 그 lot을 lot view group을 또 쓸 때가 있대. 안 붙인다. 치다 손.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여기까지.